동료 괴롭힘에 투신 50대 교사 유족, 진실 밝혀 달라. 동료 교사의 괴롭힘 때문이라는 유서를 남기고 숨진 K 교사. 사진 유족 제공. 전북 익산시 황등면의 한 아파트에서 투신한 50대 사립고 교사의 유족들이 동료 교사들에 의한 집단 따돌림이 있었다며 진실 규명을 촉구하고 있다. 5일 숨진 교사 K53 씨 유족 K씨는 같은 과 동료들을 비롯한 일부 교사들에게 왕따와 집단 따돌림을 당했다며 학교 재단도 알고 있었지만 방치했다고 주장했다. K씨의 휴대전화에는 지난해 동료 교사 등과의 세 차례 통화 내역이 녹음돼 있다. 통화 속에서 K씨는 매번 격앙돼 목소리를 높였고 쌍방 간에 욕설이 오가기도 했다. 나 완전 히엑스신 돼버렸어요. 내부 결재했는데 아침에 갑자기 바뀌니까 당황스럽고. 근데 왜야, 야 거려요. 저도 나이가 52살이에요. K씨, 야, 임마 52살 처먹었으면 XX, 똑바로 해. 동료. 아니 선생님이 학부형한테 민원. 그렇게 따지라는 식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. 제가 녹음해놨다니까요. K씨, 예 녹음하세요. 알겠습니다. 동료. 수년간 괴롭힘이 지속되고 부당한 처사에도 몰렸지만 K씨가 제대로 저항하지 못한 것은 사립학교라는 벽에 갇혀 학교를 옮길 수 없는 처지였기 때문이라는 게 유족의 주장이다. 유족 A씨는 K씨가 지난해 6월 동료 교사가 괴롭힌다고 하소연을 해 교장, 교감과 개인 면담을 해보라고 조언도 했다며 예전에는 행정실로 내려가고도 했고 몇 년 전에는 학교에 돈이 없다고 위에서 요구해 500만 원인가를 냈다고 들었다고 말했다.
수년간 계속된 집단 따돌림에 이어 사건 당일 아직까지는 알 수 없는 어떤 일이 겹치면서 K씨가 극단적 선택을 했을 것이라는 게 A씨의 주장이다. K씨가 남긴 유서. 사진 유족 제공. 사건 당일인 지난 1일 K씨는 학교에 출근해 있다가 오전 10시를 넘긴 시각 갑자기 학교를 빠져나왔다. K씨는 이날 오전 11시 34분께 익산시 황등면의 한 아파트 15층에서 투신해 숨진 채 발견됐다. 1시간 반가량의 시간 동안 K씨는 아내에게 미안하다는 문자 메시지와 또 다른 동료 교사에게 그동안 잘해줘서 고맙다. 아내를 잘 돌봐달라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. 또 교장, 교감 선생님, 교직원, 학생, 가족들에게 미안하다. 000 동료 교사 때문에 죽는다. 교장, 교감 선생님 제가 무능해서 직장 생활이 힘드네요라는 내용의 유서를 남겼다. A씨는 망인의 큰아들이 우리 아버지 억울함 좀 풀어달라고 하소연하고 있다며 망인과 가족뿐 아니라 애들을 가르치는 교육 현장에서 앞으로 이런 일이 또 있으면 안 되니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고 강조했다.